올해도 근로장려금 받을 수 있을까요? 작년에 150만 원 받았는데 올해는 조건이 안 맞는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달라졌을 수도 있으니까요. 올해 바뀐 조건, 신청 방법과 함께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실까요? 근로장려금은 정부가 저소득 근로자나 자영업자에게 지급하는 현금 지원 제도입니다. 근로를 하고 있음에도 소득이 적어 생활이 빠듯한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복지 제도죠. 2025년 근로장려금은 크게 세 가지 가구 유형별로 조건이 나뉩니다. 단독 가구, 홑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가 있는데요. 각 유형마다 소득 기준과 지급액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어디에 해당하는지부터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단독 가구입니다. 배우자나 자녀 없이 혼자 사는 1인 가구를 말하는데요. 총소득이 2,400만 원 미만이면 신청 가능하고 최대 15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홑벌이 가구입니다. 배우자나 자녀가 있지만 가구 내 소득이 한 명에게만 있는 경우입니다. 총소득이 3,800만 원 미만이고 최대 지급액은 260만 원입니다. 맞벌이 가구는 부부 모두 일정한 소득이 있는 경우입니다. 총소득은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며 최대 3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세 가구 유형 중 가장 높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구조죠. 여기서 중요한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재산 기준입니다. 2024년 6월 1일 기준으로 가구 재산이 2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1억 4천만 원을 넘으면 지급액이 50% 깎입니다. 재산 산정 시 자동차, 예금, 전세보증금, 토지, 주택 등 모든 재산이 포함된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내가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알려드릴게요. 첫째, 최근 1년 동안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있었나요? 있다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작년 연소득이 가구 유형에 따라 기준 이하인가요? 세 번째, 가구 전체 재산이 2억 원 미만인가요? 예금, 자동차, 전세보증금 등 모두 포함해서요. 이 세 가지에 모두 해당된다면 올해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입니다. 신청 기간은 2025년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입니다. 이때 신청하면 정상적으로 심사를 거쳐 8월 말이나 9월 초에 지급됩니다. 정기 신청을 놓쳤다면 기한 후 신청도 가능하긴 하지만 그 경우에는 지급액의 10%가 감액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 손택스에서 신청할 수 있고 세무서에 방문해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반드시 본인 명의로 해야 하며 대리 신청 시에는 위임장과 신분증 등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실제 지급액은 국세청이 정밀 심사를 통해 정하지만 예상 금액은 자가진단 서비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택스 홈페이지에서 근로장려금 자가진단을 검색하면 간단한 정보 입력만으로 본인의 예상 수령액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독 가구로 연소득이 1,200만 원 정도라면 150만 원에 가까운 최대 지급액을 받을 수 있고 소득이 2천만 원에 가까워지면 지급액이 줄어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작년에 근로장려금을 받았는데 올해도 자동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근로장려금은 매년 새롭게 신청해야 하고 매년의 소득과 재산 기준에 따라 다시 심사를 받게 됩니다. 작년에 받았다고 해서 올해도 자동으로 지급되는 건 아니에요. 반대로 작년에 못 받았더라도 올해 소득이 줄었다면 새롭게 받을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근로장려금의 가구 유형별 신청 조건, 금액, 신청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신청 마감일은 5월 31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